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소개할 책은 양원근 작가의 부의 품격입니다. 이 책은 성공과 부의 비결을 선의지와 품격을 중심으로 풀어냅니다. 선의지, 즉 올바른 마음가짐과 태도를 강조하면서도 실제 성공 사례와 구체적인 조언들을 통해 우리의 삶과 비즈니스에 실질적인 도움을 줍니다. 자, 그럼 책의 각 챕터를 차례대로 살펴보겠습니다. 챕터 1. 선의지 제1법칙 머릿속 계산기를 치워버리다. 첫 번째 챕터에서는 우리의 행동을 지배하는 계산적인 사고를 내려놓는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저자는 얼마면 될까? 얼마면 되겠냐? 라는 흔한 질문 대신 옳은가 아닌가를 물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착할수록 망한다는 오해를 풀며 착함이 오히려 진정한 성공의 길임을 역설합니다. 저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옳지 않으면 현금 다발이라도 쓰레기통에 버려야 한다. 즉, 진정한 선의지는 이익을 넘어선 가치를 추구하는 데서 출발한다는 것입니다. 챕터 2. 선의지 제2법칙 상대가 원하는 것을 읽다. 두 번째 법칙에서는 타인의 욕구를 이해하고 그 욕구를 자신의 목표로 삼는 것을 강조합니다. 사람들은 각자의 목표와 욕구를 가지고 있으며 이를 잘 이해하고 맞춰주는 것이 성공의 비결이라는 것입니다. 상대의 목표가 곧 나의 목표다. 이처럼 상대방의 욕구에 민감하게 반응할 때 우리는 진정한 연결을 만들고 더 큰 성과를 이룰 수 있습니다. 저자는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 필요하다면 지랄발광을 해서라도 승부수를 던질 필요가 있다고 강조합니다. 이는 단순한 모방을 넘어선 전략적 대응을 의미합니다. 챕터 3. 선의지 제3법칙 기어코 끝장을 보다. 세 번째 법칙에서는 목표 달성을 위한 끈기와 끝장을 보는 자세를 다룹니다. 저자는 소비자에게 가장 먼저 보여줘야 할 것은 무엇인지, 그리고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끝까지 노력하는 자세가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끝까지 가지 않았는데 성공을 기대한다고? 이 질문은 우리가 쉽게 포기하는 것을 경계하게 만듭니다. 대기업 CEO들이 인터넷 세상으로 들어가는 이유도 여기 있습니다. 끝까지 책임지고 끝장을 보려는 자세가 성공을 부른다는 것입니다. 상대방에게 끝장낼 권한을 주는 것도 중요한 전략입니다. 이는 책임과 신뢰를 바탕으로 하는 관계를 구축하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챕터 4. 선의지 제4법칙 선의지를 가진 사람들과 연대하기. 네 번째 법칙에서는 함께할 사람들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저자는 최고의 무기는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성공적인 비즈니스는 좋은 인연을 맺고 선의지를 가진 사람들과 연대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왜 내 옆에 좋은 사람들이 없을까? 이 질문은 좋은 인연을 맺기 위한 우리의 태도와 노력을 돌아보게 합니다. 저자는 좋은 사람들과의 인연을 맺기 위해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을 구체적으로 제시하며 선의지를 가진 이들과의 연대를 강조합니다. 이는 단순한 협력을 넘어선 가치와 철학을 공유하는 진정한 의미의 연대를 뜻합니다. 챕터 5. 선의지 제5법칙 어떤 순간이 와도 긍정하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법칙에서는 어떤 상황에서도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약점에 집중하면 약해지고 강점에 집중하면 강해진다. 저자는 긍정적인 태도가 성공과 직결된다고 말합니다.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긍정 에너지를 배가시키는 방법으로는 글쓰기와 철학적 사고를 제안합니다.
이를 통해 내면의 성장과 자기 개발을 이루며 선의지를 가진 삶을 지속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긍정적인 습관을 기르기 위한 구체적인 조언들이 이 챕터의 핵심입니다. 양원근 작가의 부의 품격은 단순히 물질적인 성공을 넘어선 진정한 의미의 성공을 추구하는 데 필요한 지혜를 제공합니다. 선의지를 바탕으로 한 올바른 마음가짐, 타인의 욕구를 이해하고 자신의 목표로 삼는 능력, 끝장을 보는 끈기, 좋은 사람들과의 연대, 그리고 긍정적인 태도는 우리가 삶에서 진정으로 추구해야 할 가치들입니다. 이 책을 통해 여러분도 자신의 삶과 비즈니스에서 부의 품격을 더할 수 있는 지혜를 얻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